자, 챕터 여기가 이죠? 이에 육 번 나가겠습니다. 자, 내용은 다음과 같아요. 마이클 조던, 여러분 옛날 사람이긴 하지만 모르진 않죠? 마이클 조던이 처음으로 retire란 말은 은퇴하다는 뜻이죠. 은퇴. 그의 전문적인 바스켓볼이랑 프로, 우리가 알고 있는 엔비에이를 말하죠. 프로 바스켓볼, 농구회로부터 은퇴를 했을 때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는요, 가장 위대한 선수였다, 전 세계에서. 이건 사실입니다. 뒤에 fine이란 단어가 fine이 우리가 좋은이라는 뜻도 있지만 섬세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섬세한. 여기가 ly가 붙었으니까 섬세하게가 되겠죠. 자, 부사는 이렇게 그 뒤에 있는, 아이고, 다른 색깔로 합시다. 섬세하게라는 얘가 지금 부사니까 부사는 뒤에 있는 과거분사. 과거분사는 뭡니까? 뭐뭐 되어진이라는 과거분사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이 부사가 형용사를 꾸미는 역할. tune은요, 조정되어진, 그러니까 섬세하게 잘 조정되어진 선수였었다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씁니다. 자, 그런데 이제 관계대명사 who가 나왔고 주격이죠. 어떠한 선수였느냐. 그런데 had 피피가 나왔어. had 피피. had 피피는 대과거란 건 항상 뭘 기준이냐? 과거를 기준으로. 그가 섬세하게 잘 다듬어진 선수였다는 걸 알아요. 이 사람이 그것보다 더 이전에 바스켓볼을 몇 년 동안 연습을 했었어서 그 결과 잘 다둬준, 다듬어진 거겠죠. 그러니까 시제는 이 과거보다 더 전에 있었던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대과거인 had 피피를 썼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제 그가 은퇴를 한 후에 그는 뭐가 되고 싶었어? 프로 야구 선수가. 심지어 실제 이 사람이 야구를 뛰었어요. 야구 그 경기를. 메이저리그는 아니고 마이너일 거예요. 마이너도 엄청난 거지. 우리나라의 프로보다 센데 거긴데. 그죠? 그러니까 프로 baseball player가 되었는데 어떤 스포츠냐? 자, 여기 중요한 건 여기에 지금 스포츠라는 그 뒤에 관계대명사죠? 근데 그는 excel at은 무엇 무엇을 넘어서다라는 거야. 아니, 무언가를 엄청 잘하다는 뜻입니다, 사실은. 여기 지금 excel at에 전치사 하나, 전치사 둘. 이상하죠? 당연히 여기 사이에 들어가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가 굉장히 잘해왔었던, 과거부터, 여기는 현재 완료를 쓴 건 지금까지 계속 잘해왔었던 고등학교 때부터 그 스포츠인 야구를 얘기합니다. 자, 비록 그가 배웠어.
좋은 fielder라는 건 뭐, 뭐, 필드는 뭡니까? 영어에서 야수입니다. 야수. 바깥에 야수. 야수가 되는 것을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항상 문제는 뭐야? 배팅, 타율, 타율. 치는 것에 문제가 있을 때 별로 중요한 내용 아닙니다. 자, it wasn't, 그거는 that 이하가 아니었답니다. 뭔데? 그가 열심히 충분히 연습하지 않았던 게 아니고요. 단지 이때 matter는 명사로서의 matter는 무엇 무엇의 문제란 뜻이죠. 무엇의 문제냐? 자, neurology와 physiology의 문제다. neurology와 physiology가 뭡니까? 책에 나왔죠? 뭐라 나왔습니까? 신경학, neurology는 신경학과 생리학의 문제다. 갑자기 뜬금없이 연습을 안 한 건 아닐 텐데 이거 뭔가 신경과 관련돼 있고 자기 생리적인 관련된 그런 부분의 문제다. 그럼 거기에 대한 붙인 설명이 뒤에 나옵니다. 어, 또 had 피피 또 나왔네, 대과거. 그는요, 이러한 문제가 나오기 훨씬 전에 이미 train을 시켰었어요. 누구를요? 그의 두뇌와 신경과 근육 같은 것들을 뭐 하는데 어떤 특정한 방식으로 perform이란 말은 수행을 하거나 어떤 행동을 실행에 옮기네, 옮기도록 훈련을 시켰었어요. 과거, 이전에. 그게 바로 뭐야? 뭐 하도록? 아하, 농구를 하도록 이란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했을 때 그가 그들, 이때 그들은 여기 나와 있는 그의 과거에 훨씬 이전에 농구를 하도록 가르쳤던 이러한 브레인이라는 것들에게 새로운 방식으로 perform, 뭔가를 수행하도록 가르치려고 노력을 했을 때 그들은, 얘네들은 어땠을까? 잘 들었을까? couldn't respond, 반응을 할 수가 없었어요. 충분히 빠르게. 자, 여기, 여기 enough란 단어, 우리가 부사로 쓴 enough는 뒤에서 앞에 있는 다른 형용사나 부사를 뒤에서 꾸밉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충분히 빠르게 반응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반응은 빨리 해야지 세계적인 선수가 될 텐데. 자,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그는 go back, 돌아가다. 이때 to는 어디 어디로 돌아가다 전치사죠. 그 전치사니까 뒤에 굳이 또 play라는 단어를 쓰려면 당연히 동명사를 써야겠죠. 농구를 다, 농구를 한다라는 것으로 다시 돌아갔다. 농구하는 것으로 돌아갔다는 뜻이죠. 자, 중요한 거. where는 잘 알다시피 농구라는 걸 선행사로 봤습니다. 농구가 왜 장소입니까? 분야를 의미하는 분야, 하나의 분야. 그렇기 때문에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돼야 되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어, 왜요? 뒤에 문장이 이상해요. 그 his years of training, 수년간의 트레이닝은, 이게 주어입니다. 문장이 여기 뒤에 완전한 문장이라 그러는데 어? paid off라고 끝났어요. 선생님, 뒤에 off면 pay가 들어가면 뒤에 뭔가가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 그런데 내가 아까 처음에 pay off 뜻이 나왔니라고 물어봤잖아. 성과를 올리다라는 건 얘는 자동사입니다.
우리가 값을 지불하다라는 pay는 그 뒤에 목적어 필요하지만 성과를 올리다라는 말로 pay off는요, 뒤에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그의 무엇이 좋은 성과를 냈다라고 끝났거든요. 자, 그 말은 얘가 지금 자동사라는 말은 이 문장은 자, 여기가 때문에 where는 관계 부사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문장이 들어가야 돼요. 다시 말해 이 basketball이라는 단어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야 돼. 수년간의 연, 그 훈련이 성과를 냈다. basketball이 아니고 여기는 완전한 문장 들어간다라는 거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는 다시 최고의 선수가 됐다. 어디에서? 농구에서. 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뭐 굳이 주제가 뭐냐고 물어보면 뭐 세계 최고의 농구 선수, 뭐 농구 선수였던 마이클 조던이 야구로 갔는데 문제는 그렇게 잘하지 못했어요. 이유는 바로 이 신경적인, 생리적인 이런 것들이 전부 뭐 하도록, 과거에 이 농구를 할 수 있도록 다 그렇게 훈련이 다 되어져 있어 버렸기 때문에 바꾸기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다시 농구로 돌아왔더니 그는 여전히 최고의 선수가 되었다 하는 내용. 자, 여기까지 일단.